저희 실험실은 세포 소기관 기전을 기반으로 질환의 발생 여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간헐적 단식으로 인해서 autophagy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Autophagy가 리소좀, 미토콘드리아를 비롯한 세포 소기관의 신호체계 변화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연구실은 이러한 세포 소기관의 기전을 기반으로 결국 질환을 어떻게 극복하는 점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신진 인프라 연구비 수주를 통하여서 토모큐브라고 하는 새로운 장비를 설치하였습니다. 본 장비는 형광 염색 없이 실시간으로 세포 소기관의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연구 방식과 다르게 더욱더 세밀하게 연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교수님들께서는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